안녕하세요, 카랜드라인입니다. 아, 오늘 입고된 차량 타스만 픽업 차량입니다. 고객님께서 슬라이딩 덮개 옆에 이 단 롤바 그리고 사이드 스텝 이렇게 장착 의뢰를 해주셨어요. 지금 덮개랑 이 단 롤바 장착이 다 된 거고, 현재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이 타스만이 일반 다른 픽업차에 비해서 좀 많이 높은 편이에요. 사이드 스텝을 안 하면 상당히 불편합니다. 요즘 제일 인기 많은 거는 전동 사이드 스텝인데, 우리 고객님께서는 밑에 많이 닿으면 안 돼서 순정 오프로드 사이드 스텝으로 장착을 의뢰를 해주셨어요. 타스만 차량을 사면서 슬라이딩 베드 커버를 장착을 하고 어, 출고를 해주셨는데, 어, 문제가 많이 지금 발생이 됐잖아요. 누수가 많이 되고 쓰는 방식도 좀 불편하고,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 고객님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픽업차를 살 때 뒤에 적재함에 장착하는 거는 꼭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남들 쓰는 것도 보고 쓰는 용도에 맞는 제품은 어떤 건가 이걸 찾아보시고 장착하는 걸 제가 권장해서 어, 말씀드리는 거예요. 비싼 돈 주고 장착하고 나온 거를 재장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 전에 케이지엠 차량에 스포츠나 카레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순정품이라고 해서 우리 고객님들이 믿고 장착을 했는데, 이 순정품은 다 제조해서 장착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자동차 용품입니다. 자동차 용품은 전문 용품점에 오셔서 상담을 받고 어, 장착하시라는 걸 제가 권장을 해드려요. 만약에 옵션 가격이 오백이 들어간다, 그럼 차 가격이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등록할 때 취득세 오 퍼센트 더 낸다. 근데 밖에 나와서 이거 슬라이드 커버나 롤바 같은 거 장착하시잖아요. 취득세 안 냅니다. 탑을 장착하면 취득세 이 퍼센트 내요. 잘 따져보고 장착하시라는 거예요. 지금 그 기아 타스만의 슬라이드 베드 커버랑 스포츠바랑 사이드 스텝하고 묶어가지고 삼백 얼마 이렇게 파시잖아요. 그럼 거기에 오 퍼센트 취득세 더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지금 장착하는 건 국산 에이치케이 하이텍에서 나온 슬라이딩 커버예요. 이 국산인데 요거에 가격이 백오십오만 원이에요. 이거는 위에 가서 떼어도 되고 또 자동으로 말려 들어가고, 이 단 롤바 팔십만 원 제가 팔고 있어요. 어, 이 단 롤바 같은 경우 알루미늄으로다가 돼서 용접 부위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리고 판넬도 서스도 돼 있어요. 부식이 될 이유가 없고 부식이 안 돼요. 어, 대부분 지금 롤바들 장착하는 거 이거 다 중국산입니다. 지금 저 유튜브에 올라오고 슬라이드 커버 나오잖아요. 원산지 말씀 안 하시잖아요. 예, 원산지가 아, 국산인 거, 중국산인 거, 어, 요게 구분을 해서 아시고 장착하시라는 걸 제가 권장을 해드려요. 왜냐면 중국산은 이후에 못 올라가요. 약하기 때문에. 요 슬라이드 커버를 장착을 하면 어떤 롤바든 타공 없이 호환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자동으로 말려 들어가요. 그리고 저희 가서 낙이 안 걸려요. 지금 순정품 나오는 거 저희가 낙이 걸리기 때문에 다시 닫으려면 올라가 낙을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딱 닫으면 잠기고, 보시면 이게 얼마나 튼튼한가. 이 에이치케이 하이텍에서 신제품으로 다 어, 나온 거예요. 국산. 네. 이게 튼튼합니다. 제가 팔십오 킬로그램인데 이 위에 짐이 다 차, 밑에 다 차면 위에 따도 짐을 더 많이 실으실 수가 있어요. 네. 보시면 여기 레일이 이렇게 파져 있어요. 그래서 어떤 롤바든 타공 없이 장착을 해서 뒤에 텐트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어, 그만큼 무게 지탱을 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이게 장점입니다. 이쪽에는 오프로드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됐고 순정품이에요. 예. 사이드 스텝이 바깥으로 튀어나왔기 때문에 차량 스크래치 나는 것도 방지를 해줄 수가 있어요. 타스만 차량에 에이치케이 하이텍에서 나온 슬라이드 커버. 이 롤바는 제가 직접 생산하는 롤바입니다. 제가 중국산을 쓰다가 보니까 부식이 하도 나서 고객님들한테 너무 혼나고 그래가지고 중국산을 제가 안 써요, 지금. 덮개도 중국산 저도 다 있어요. 필요하시다면 가격이 이거보다는 좀 싼데, 어, 장착을 해드려요. 다 안 팔지는 않고 고객님들이 원하면 어떤 제품이든 장착을 다 해드리니까 상담 받으시고, 어, 장착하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예, 이제 작업이 다 돼서 출고해드리려고 뺍니다. 멋있죠? 픽업 차량에 뒤에 커버랑 롤바가 돼 있는 거랑 안 돼 있는 거랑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예, 저희 카렌드라인에서는 우리 고객님들 차량에 쓰시기 편하고 좋은 제품, 국산 제품, 기능 좋고 성능 좋고 방수 잘 되는 제품 항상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 카렌드라인을 시청해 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타스만이나 이런 것들 커버는 지금 많이 딸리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미리 예약하고, 어, 방문하시면 바로 장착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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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떨어지고 이게 다 사와가지고 이게 다, 어? 이걸 차라고 씨, 이따 이따위로 해가지고 파냐고. 어? 이거 물, 들- 물 들어올 거 아니야, 이거 다 이거 또. 이, 이따위로 만들어가지고 차를 팔으면은 소비자는 어떻게 하라고.
하여튼간 <laughs> 이제 어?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죄송합니다 이거.